사다리에서 추락해 사망한 남편. 유족은 재해사망보험금 청구. 하지만 보험사는 지급을 거부했다. 그 이유? 외상이 전혀 없었기 때문. 추락사라고 해도 외상이 없으면 질병 사망의 가능성이 남는다고 주장했다. 보험사 입장은 단호했다. 질병 가능성이 낮다는 의사 말만으로 사고와 사망의 인과관계가 입증된 건 아니다. 그러나 판결은 뒤집혔다. 왜냐고? 보험약관에서 재해란 예기치 못한 우발적, 외래적 사고, 즉 내부 질병이 아니라 외부에서 발생한 충격. 의학적 기록은 분명했다. 목뼈 염좌, 간 손상은 외부 충격에서만 발생. 뇌심장 같은 질병 소견은 전혀 없음. 사망진단서에도 추락이 직접 사인으로 적시. 목격자도 말했다. 사다리에서 떨어진 사고였다고. 모든 증거가 질병 사망 가능성을 부정했다. 결국 보험사는 4,072만 원 지급 판결. 보험금 분쟁, 보험사의 주장만 듣지 마라. 증거와 기록이 당신을 지킨다.